네, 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디아블로2 레저렉션 래더3시즌 최신 소식부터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4일차이죠. Let's go. 예, 먼저 오늘의 시세부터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탈갑 시세 첫날에 40만원 육박했죠. 지금 시세 바로 공개합니다. 네, 이 정도 시세를 형성하고 있는데요. 엄청나게 대폭락했던 사실입니다. 그리고 무공하고 수수께끼에 들어가는 베루른 바로 시세 확인하시죠. Let's go. 네, 첫날에 34만원이었던 게 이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엄청 대폭락이죠. 거의 30배 폭락했어요. 네, 그리고 저번 시간에 이어서 엄청난 무기 shard죠. Shard 시세가 어느 정도 되냐면요. 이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냉기소서가 폭락을 했다는 소린데요. 어쌔신이 강세인 3 시즌을 볼 때 이 다이어뎀, unique diadem 시세가 얼마나 할까요? 이 정도로 팔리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이 소서리스가 인기가 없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모자이크 완성품은 시세가 어느 정도가 될까요? 예, 쌍에 이 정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굴룬 시세가 한 3,000원 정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루닉 탤런, 그레이트 탤런이 시세가 베이스가 한 3,000원 정도 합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 유저들의 반응을 알아볼 거예요. 유저들의 반응 공개합니다. 네, 물론 이번에 스타트로 소서리스 많이 하시고 있는데요. 이 소서리스가 약하다는 말이 있어서 또 준비한 영상이고요. 그리고 이제 약한 이유는 블리자드를 안 했기 때문이라고 저도 동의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이제 소서 같은 경우에는 사실 크게 할 게 없어요. 예, 카운테스 잡거나 메피스토 잡거나 이게 거의 이제 국룰이죠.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그리고 어쌔신의 플레이를 보는 순간 현타가 온다고 합니다. 어쌔신 보니까 현타 오네. 저거 뭐지 도대체. 지금 공방에서도 어쌔신, 모자이크 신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랬을 때 스킬이 막 20방, 30방 나가는 거 보고 현타가 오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뉴비 전용 꿀팁인데 소서리스 만화 수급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바로 공개하도록 하죠. 네, 그리고 이번에 엄청난 스킨이 개발이 되었어요. 이거는 이제 어쌔신의 차징 스킨인데 차징을 할 때마다 스킬이 차징이 되면서 이 칸수가 채워지는 겁니다. 엄청나게 좋죠. 그래서 저도 이 스킨을 입혀봤어요. 이번엔 두 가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뉴비 소서리스 세팅에 관한 것입니다. 제가 이제 앞서 공개했던 것처럼 이 불주통찰을 하나 만들어서 그냥 끼시고요. 방패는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투구 같은 경우에는 전승, 그리고 이거는 잠행, 그리고 장갑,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장갑 쓰실 때 여러가지 장갑이 있겠지만 이 서리불꽃 장갑을 써주시면은 지금 마나가 431이죠. 이거를 끼면은 600으로 늘어납니다. 그만큼 마나 수급이 엄청난 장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목걸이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수습생, 페케 목걸이를 쓰는 편인데 사냥하다가 이게 나왔어요. 레지도 빵빵하고 원소술사 2 스킬만 붙었어도 개이득인 부분이었는데 아쉽죠. 좀 아쉬운 옵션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페케링도 레지가 붙어있는, 저항이 붙어있는 페케링을 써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벨트 같은 경우는 이제 뱀파이어 팽 벨트 얻어가지고 조합해가지고 페케 벨트를 만드시면 되는데요. 그건 제가 차차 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부츠 같은 경우는 레어 부츠, 레지 두 줄 이상을 이렇게 껴주시면 됩니다. 역시 초반에는 블리자드죠. 블리자드가 뭐 이 냉기 숙련 쪽이 뭐 더프? 아니 머프? 아 머프? 스머프? 아무튼 하향 패치를 먹었잖아요. 그랬을 때에 이 냉기 숙련이 그렇게 좋다고는 볼 수는 없는데 수치상으로는 같아요. 면역이까지는 몬스터에 한해서 20%를 들어가는 것 뿐이기 때문에 큰 차이는 없습니다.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눈보라는 마스터 일단 해줘야 돼요. 그리고 이제 냉기숙련을 마스터하기 전에 이 얼음장렬을 많이 쓰거든요. 얼음장렬을 마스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레벨은 그렇게 높을 필요가 없어요. 한 70도 안 돼도 상관이 없습니다. 바로 들어갈게요. Let's go. 야, 분명 확인했죠? 레벨 69입니다. 이거 일부러 맞힌 거예요. 예. 예, 오해하지 마세요. 지금은 ladder 초반이고 템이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뉴비들은 어떻게 메피를 잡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텔레포트를 하고요. 여기 동그라미 들어옵니다. 동그라미 들어와서 슬슬 유인을 해요. 메피스토를. 그리고 나서 여기서 붕 해가지고 여기서 때려 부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잡으시면 돼요. 이게 간단한 것 같으면서도 좀 어렵습니다. 예, 하다 보면은 좀 터득을 하는 부분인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소설스로 하셔서 메피스토를 잡으시면 오씨 쉣, 오우 야, 얘 쟤 왜 어글 끌렸냐? 예, 이러면 안 됩니다. 이러면은 어떻게 하냐면 또 이런 식으로 위로 올라가서요. 얘를 좀 끌어들입니다. 예, 끌어들여 가지고 이런 식으로. 오씨, 오 뭐야, 이걸 때리네. 자, 일단 유인을 해주고요. 이번엔 좀 망한 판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것을 제가 보여드리는 거고요. 일단 메피스토가 피가 지금 남아 도네요. 예, 큰일 났다. 어떡하냐. 이거는 뭐 자기가 컨트롤을 하면, 예, 능력껏 잡으시면 됩니다. 제가 또 이제 능력껏 이런 것도 잘하거든요. 이거 꼈죠, 꼈죠. 꼈는데 지금 얘네들, 아우씨, 이거 저거 불 쏘는 애들 지금 어그로 끌려가지고, 예, 그냥 이렇게 컨트롤해서 잡을게요. 예, 금방 잡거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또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멀리서 이 메피스토가 공격하기 전에 내가 블리자드를 먼저 때려박는 느낌. 그리고 이제 액트 3가, 아, 요놈이, 어우, 쉣. 어우, 야, P35, 어우, 도망가야겠다. 도망가. 예, 금방 잡아요. 예, 이렇게 컨트롤 해가지고 얼음 장렬도, 오우, 씨, 내가 잡혔네. 예, 저는 참고로 헬바알까지 깨는데 레벨 69로 바로 헬바알까지 갔습니다. 그런 노하우를 이제 하나씩 공개할 텐데요. 자, 일단은 얘를 유인을 해주고 딱, 딱, 이 정도. 자, 이 정도. 이런 느낌. 네, 됐죠? 오, 안 됐다. 오씨, 피했다. 오씨, 피했다.
어? 뭐야? 왜 죽어? 아니? 예, 성공했거든요. 이 위에 있어요. 예, 위에 메피스토가 딱 찡겨 있거든요. 예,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아까 그 밑에 있는 방법, 언덕 옆에서 잡는 방법도 있고, 여기 찡겨서 잡는 방법, 그리고 이 부분 찡겨서 잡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아, 네 가지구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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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가지. 이렇게 잡으시면 쉽게 이제 유니크 아이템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잡는 모습. 그리고 이제 레벨 6구라도 상관이 없는 게 카오방을 또 잡을 수가 있습니다. 오, 롱 소드. 왜 죽어? 아, 그 유령. 이제 카오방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리자드 데미지가 그렇게 약한 편이 아니에요. 뉴비 세팅인데도 불구하고 1800의 데미지가 나오고요. 냉기 숙련은 마이너스 95%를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헬 카우 정도는 간단하게 쓸어버리는 마술이 있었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뉴비 세팅을 해서도 이렇게 간단한 세팅만 해서도 헬카우를 둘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다른 캐릭의 경우에는 헬카우를 둘 수가 있냐? 쉽게 둘 수가 없어요. 블리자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첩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스무스하게 지역 조소를 뗄 수가 있죠. 근데 이제 풀방의 경우에는 좀 약할 수가 있는데 그래도 블리자드의 데미지는 어디 안 갑니다. 네, 뭐 떡락을 했다, 폭락을 했다라고 해도 블리자드는 아직 좋다는 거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죠? 이렇게 이제 파밍을 할 텐데 좋은 아이템이 나오면은 여러분들께 또 베르룬 나눔 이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구독을 하신 뒤 댓글을 달아주시고 기다려주시면 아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준은 말이죠. 현재 거래가 가능한 아이템이 등장할 시가 되겠습니다. 일단은 예를 들어 룬이 하나가 등장했는데 랄룬이 등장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께 베르룬 하나씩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다음에는 어쌔신을 바로 소개해 드릴 건데, 소서리스를 이렇게 잡 세팅으로 해도 헬카우는 무조건 무난하게 잡는 모습이었고요. 그럼 어쌔신의 경우에는 어떻게 할까? 소서리스 경우에는 블리자드만 끼면은 파괴참 없이는 사냥이 카우밖에 거의 안 됩니다. 고대 토굴 아니면 카우 둘 중에 하나가 되겠죠. 뭐 안다리의 메피 이런 것도 잡을 수 있겠지만 카생 같은 경우에 혼돈의 성역 같은 경우에는 돌기가 힘듭니다. 그랬을 때에 어쌔신을 하게 되면은 단 두 자루, 모자이크 두 자루만 있으면 어쌔신 같은 경우는 카오스 생추어리를 충분히 돌 수가 있게 되십니다. 한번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쯤에서 이제 뉴비 블리자드 소서 세팅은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은 어쌔신입니다. 뿅. 어쌔신 스킬의 경우에는 대충 이런 차징 스킬만 다 올려주셔도 무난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림자 잘란에서는 흐리기를 써줌으로써 모든 저항을 챙겨줍니다. 덫 같은 경우는 굳이 안 올려도 되지만 나중에 죽음 파수기를 올려줌으로써 시폭 데미지를 노려도 되긴 해요. 이 시폭 데미지는 고정 데미지죠. 사체 생명력의 40에서 80%의 데미지를 고정적으로 주기 때문에 무술신이라고 해도 모자이크 신이라도 해도 덫에서 죽음 파수기를 올려줘도 됩니다. 제가 영상 오프닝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스킨을 하나 입혔어요. 차징 스킨이라는 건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몬스터를 한 대를 때리면 차징이 되잖아요. 그러면 보통 이제 이 캐릭터 주변에 공이 돈단 말이죠. 근데 그게 스킬창 옆에 나온다는 겁니다. 표시가 되는 건데요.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몬스터가 나오면요, 바로 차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징을 했죠. 지금 한 상태죠. 그러면은 이 밑에 나옵니다. 뾰로롱 이렇게 나왔죠. 지금 호랑이가 3단 완성했고요. 이런 식으로 피닉스까지, 그 다음에 네 번째까지 이런 식으로 하면은 다 완성이 된 느낌인 거예요. 와, 이 정도만 해도 상당히 셉니다. 4개 정도만 해도 사냥이 충분히 가능하다는 겁니다. 지금 템 세팅은 저번에 득템했던 샤코와 그리고 모자이크 쌍밖에 없습니다. 이 정도로 엄청난 파괴의 힘이 나오는 거죠. 자, 이렇게 오, 예, 이거 봐요. 난리 났죠? 엄청난 데미지를 자랑합니다. 이것이 바로 모자이크 씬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4개만 해줘도 무난하게 되는데, 때에 따라서는 다른 차징을 한번 쓰셔도 됩니다. 불꽃도 있고요. 여러가지 이제 아이스 이런 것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주된 데미지는 역시 피닉스가 데미지가 좋아요. 여기 보시면은 피닉스가 화염 피해 2000, 그리고 운석 2000, 그리고 연쇄번개 5900, 그리고 얼음살이 1200, 그리고 요쪽에도 2000, 2000, 와, 이거는 번개피가 25,000이네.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또 호랑이 일격. 자, 이렇게 했을 때, 그리고 지금 차징이 사라졌어요. 네, 사라지면은 밑에 있는 차징 아이콘이 사라지는 게 보이죠? 또다시 이렇게 챙겨줍니다. 자, 이렇게 챙겨주고요. 네, 마지막 불까지 그리고 아이스까지 이렇게 챙겨준 다음에 한번 안다리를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4층 가고요. 닫힌 문 열어주고요. 바로 때려버리기. 차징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호랑이 2칸, 3칸. 뱀이 먼저 하는 이유는 역시 뱀이 생존 관련된 차징이기 때문이죠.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3개까지 이렇게 6개 다 됐죠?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 6개 다 되면.
굉장하죠? 와, 이것이 바로 슈퍼그리드 빠숑빠숑이지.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아이고, 바꿔버렸네. 자, 여기 보시면 스킬에 설명해 보시면 25,000 데미지가 충전이 1입니다. 천둥의 손톱이 1이었을 때 체인 라이트닝이 아니라 번개가 나간다는 거죠. 예. 그럼 저것도 어떻게 보면은 자기가 하기 나름인 거예요. 25,000 데미지의 번개를 때려받고 싶으면은 이 번개 충격이라는 천둥의 손톱이라는 스킬을 살짝만 한 발만 해주면 됩니다. 예, 피닉스는 완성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전기 충격, 아, 이거는 화염이고, 이건가? 이거다. 아니다. 6번인가? 6번. 요거죠? 아닌데? 이것도 아닌데. 4번인가? 4번. 아이고, 두 개가 완성이 됐네요. 이러면 안 되지. 한 개를 딱 적당히 해야 되는데, 오, 파르티잔, 도마호크 별거 다 나왔네요. 이 상태죠. 천둥 1stack 쌓였습니다. 발차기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데미지가, 오, 뭐야? 아니, 25,000 데미지인데 이런다고? 사라졌다. 다시 스택. 어이구, 두 개가 쌓이네. 오, 이거 천둥만 딱 썼을 때 이렇게 셉니다. 와, 이거 봐요. 와, 아니 도대체 어쌔신이라는 이 캐릭은 어떻게 돼먹은 것인지 이렇게 셀까요? 야, 이거 진짜 말이 안 나옵니다. 그리고 차징 하나 더 섞을게요. 이번에 이제, 예, 뱀하고 그 다음에 피닉스. 이렇게 4개만 해도 뚜까패죠. 간단하게. 자, 이거 봐요. 오, 번개 면역이 살짝 약해. 그러면 여기다가 화염 차징, 예, 이렇게 화염 차징 하자마자 금방 사라지죠. 이러니까 파괴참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어쌔신 다 접고 어쌔신 하세요. 예, 소서리스 이제 갖다 버리고 어쌔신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또 차징을 또 하는 거예요. 풀 차징. 자, 이렇게 6개 다 됐죠? 6개의 3칸 완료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얘를 때렸을 때 피도 채워주고, 뱀이 사라진 것 같긴 한데, 근데 뱀도 만땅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지금 써본 결과 이거를 좀 유두리 있게 여기서 뱀을 만땅하면 어떨까? 왜냐면 생명력 훔치기가 되게 중요한 느낌이었어요. 네, 쓰다 보니까 중요한 느낌이어가지고 또 이렇게 세팅을 해보면 어떨까 해봤던 또 시간이었고요. 다음 영상에 또 좋은 영상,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